초등부 의성 시우 엄마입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 끝나고 아이들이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는 게 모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 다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가 몇 학년이에요?
6학년, 4학년입니다.
6학년, 4학년인데 여기 지금 다 와 있어요?
네.
아, 6학년, 4학년이면 굉장히 큰 아이들인데. 아, 훌륭하십니다. 예, 혹시 여기 있는 아이들 중에는 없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오랫동안 다니셨어요?
좀, 예, 예.
오랫동안. 아, 그러셨구나. 근데 저를 혹시 아시나요? 모르시죠? 아, 네. 그래요. 그러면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학생 이름이 어떻게 된다고요?
의성이하고 시후요.
시후?
네네.
성이 어떻게 되는데?
강씨예요. 강, 강의.
강시우? 그 탤런트 이름이 강시우 있잖아요?
어, 네, 김시우.
김시우인가? 아, 박시우.
박시우.
네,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